복지티비 전북방송 개국을 맞아 특별한 손님을 만나봤습니다. 정하영 기자가 전합니다.
복지티비 전북방송 개국을 맞이해서 특별한 손님이 복지티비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자신의 신체적 약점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자리에서 묵묵히 일을 해내며 행복을 스스로 찾아가는 이영광 시민기자를 만나봤습니다. 이영광 시민기자는 한국 사회의 크고 작은 주요 이슈와 관련된 정치인, 언론인 등 육백여 명을 넘게 만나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이천구 년 첫 인터뷰를 한 변상욱 기자라고 합니다.
남명옥에 그 울리면서 얘기를 하다가 인터뷰 한번 해보고 싶다고 얘기했더니 했더니 한번 오, 오라고 언제든지 오면 인터뷰 해드리겠다고 해서 인터뷰 했더니 재밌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죠.
이영광 기자는 왕복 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다니면서 일주일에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의 사람들을 만나 인터뷰하는데 인터뷰하는 것보다 인터뷰 이후가 더 힘들다고 합니다. 자신의 신체적 이유 때문에 인터뷰 녹취를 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영광 기자는 본인의 글을 사람들이 읽어주고 다른 언론에서 인용해줄 때가 가장 기분이 좋다고 합니다. 모든 시민은 기자다라는 문구를 명함에 넣을 정도로 시민의 눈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끝으로 이영광 기자는 복지티비 전북방송 개국을 위해 바라는 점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복지티비는 장애인들을 위한 방송으로 알고 있거든요. 장애인들의 문제를 좀 더 자세히 다뤄주시고 장애인들을 위한 방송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복지티비 전북방송에서는 장애인들을 위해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방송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이영광 시민기자의 인터뷰를 통해서 우리가 가진 신체적 조건은 다양하지만 그 안에서 해낼 수 있는 영향력은 무한하다라는 것을 배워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앞으로 복지티비에서는 이영광 기자의 세상 읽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회 각층의 명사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복지티비 전북방송의 정하영이었습니다.